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10월 6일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며칠 전부터 계속 고추를 수확하고 있고요. 이 수확이 저희 집에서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딸 수는 있지만 실제적으로 다른 농사가 바쁘고 또 뽑아내고 거기에 고추를 뽑아내고 마늘을 또 심어야 되기 때문에 일찍 정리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기계가 저희 집에서는 4대 기계로 저희 집에 고추를 수확을 했는 것을 4대 기계로 굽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두 군데 기계로 돌리고 있고, 지금 또 수확을 하고 있고, 밭에 수확을 하면 그거 다시 보시는 것처럼 고추를 세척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척 기계로 세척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떤 밭에는 지금 미리 수확했는 밭도 있고, 지금 현재 미리 수확을 해서 네 물째 건조를 시킨 것도 있고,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기계 소리가 좀 시끄럽죠? 자, 한번 보실까요? 여기에 지금 현재 잠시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온도를 좀 낮게 설정했었고, 지금은 좀 높였다가 온도를 54도 정도 설정을 합니다. 좀 시끄러우니까 좀 기계를 좀 끄고요. 자, 보통 농가에서 기계 4대로 고추를 잘 건조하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마지막 그 수확했는 고추라 고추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고추가 지금 현재 원래 저희 집에서는 마지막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고추를 굽고 있는데 오늘 10월 6일입니다. 지금 현재 이런 고추 사이즈고요. 지금 현재 고추를 이런 방식으로 지금 고추를 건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시키고 있고, 무조건 100% 세척 기계로 세척을 합니다. 하고, 자, 네물째, 세물째 고추가 어떤 차이가 있냐 한번 보실까요? 이것이 세물째 고추입니다. 저희 집에서 여기에서 지금 현재 저희는 수확을 할 때는 제가 여기 고추를 보시면 저희 집은 무조건 고추를 수확할 때 보십시오. 꼭다리를 있게 합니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요 꼭다리를 있게 해서 세척기계로 세척을 하고 난 다음에 건조를 다 되면 고추를 방앗간에 가기 전에 일일이 다 뺍니다. 이렇게 손으로 다 빼요. 빼고 왜 그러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추가 이 상태로 수확을 꼭다리를 떼고 하면 잘 안 떨어지는, 이 안으로 물이 그 세척 기계 안에 물에서 이렇게 할 때 물이 혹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추가 생각보다 농약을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약 성분이 들어갈 수 있고 먼지라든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는 고추를 무조건 꼭다리 있게 수확을 합니다. 자, 이 꼭다리를 있게 이렇게 수확을 했는 거, 이거 아직 선별하지 않았습니다. 고추가 쭈글한 것도 있고, 보면 고추를 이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고추가 있고 쭈글한 거 있잖아요. 이거 다 골라냅니다. 골라내고 꼭다리 제거하고요. 이 상태로 꼭다리를 주문이 들어오면 꼭다리를 이렇게 다 제거합니다. 제거하고 방간에 가기 전에 또 한 번 더 닦아요. 정말 닦나? 정말 닦습니다. 여러분, 꼭다리를 제거를 하고 방간 가기 전에 한 번 더 닦습니다. 닦고 모양이 보십시오. 이렇게 예쁘지 않는 거 있잖아요. 이 중에서도 쭈글한 거 이런 거 다 골라냅니다. 그래서 최상품만 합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요 고추 가격입니다. 제가 몇 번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것이 세물째입니다. 이 고추, 이것이 바로 세물째 고추고요. 그래서 세물째 고추는 수확한 고추입니다. 한 근에, 자, 왜 한 근에 500g이냐? 이 꼭다리를 제거하면요, 방간에 빻아보신 분 10근에 이 꼭다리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6kg를 담으면 10근이잖아요. 꼭다리를 제거하면 한 근이 줄어듭니다. 줄어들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고추를 가격을 500g으로 하는 거예요. 500g. 한 근에 500g, 18,000원. 세물째입니다. 고추장용은 시공비가 3,000원입니다. 한 근 빻는데. 그래서 비싸요. 고춧가루 고추장용 빻는데. 그래서 500g에 20,000원이고 6근 이상부터는 택배비를 무료로 합니다. 자, 아직까지 이 고추 이거는 선별하지 않았어요. 방금 기계에 꺼냈으니까 고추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 중에 나쁜 거 다 쭈글쭈글한 거, 작은 거 다 골라내고 이 중에서 예쁘고 좋은 것만 네물째도 저희가 하는데, 요 네물째 지금 사전 예약을 받는데요. 네물째 수확한 고추입니다. 자, 고춧가루는 맹 한 근에 500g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14,000원입니다. 기존보다 4,000원이 싸죠. 고추장용은 한 근에 500g 기준으로 해서 16,000원. 똑같습니다. 4,000원, 세물째하고 네물째 차이는 4,000원이 저렴합니다. 아, 왜 이렇게 파느냐?
실질적으로 뭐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저희가 세물째를 해도 사실 잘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 양심껏 농사 재배하고 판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저희는 두 물, 세 물째 가게 갖고요. 네 물째부터, 원래는 네 물째까지만 수확하고 마늘 심기 위해서 다 뽑아냅니다. 네 물째까지만 저희가 수확을 하는데 왜 세 물째, 네 물째 텀이 그랬냐? 원래 너무 더워서 수정, 그 중간에 수정 자체가 안 됐어요. 그리고 저희는 자두, 마늘, 고추 농사를 전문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몇 개 달려 있다고 따지 않습니다. 왜? 인건비가 더 비싸기 때문에 요즘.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일찍 그 수확했는 것도 있어요. 저 창고에도 있는데 일찍 건조를 다 해서 저렇게 그 비닐에 담아둔 것도 있고, 지금 현재 굽는 것도 있고, 지금 비가 또 의성에 살짝 내리네요. 지금 현재 4시 반인데 지금 열심히 밭에서 부모님하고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고추를 수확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수확하고 보통 선별하고 일주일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네물째는 사전 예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는데 실제 저희 집에서 부모님은 바쁘셔갖고 주문을 못 받, 이웃집 아주머니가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로 나는 세물째, 네물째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 주시면 계좌번호 보내주고 가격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직 김장철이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천천히 구입하셔도 되고, 자, 그러면 맛은 어떤 차이가 있냐 궁금하시잖아요. 자, 보시면 요것이 제가 한번 딱 보여드리자면, 자, 고추가 이것이 세물째고 이것이 네물째입니다. 크기 사이즈도 차이가 있지만 고추가 최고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세물째는 아무래도 두껍고 하기 때문에 씨앗이 좀 적고요. 차이가. 네물째부터는 원래는 고추가 9월달만 넘어가면 날씨가 추워져서 이 고추 피 두께가 얇아져요. 크기도 작지만 얇아지면서 씨앗을 본능적으로 얘들이 많이 만들어요. 근데 원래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다 아시다시피 너무 더워갖고 아직까지는 얘들이 생각보다 씨앗이 원래 많이 만들어 있는데 적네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맛은 어떤 차이가 있냐? 제가 재배하는 품종 자체가 보통 몇 개입니다. 이 평균적으로 대한민국 사람이 몇 개 정도를 봤을 때 보통 몇 개인데, 씨앗이 적고 하기 때문에 별로 맵지가 않아요. 제가 먹어보니까 딱 먹기 좋습니다. 네물째는 통상적으로 원래는 씨앗을 좀 많이 만들고 해서 색깔이 좀 덜 곱고 그 대신에 맵기는 약간 더 씨앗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맵고, 그래서 가격을 4,000원, 근에 4,000원이 저렴한 겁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파는 게 맞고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 보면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는 무조건 구분해서 팝니다. 왜? 이것이 서로 소비자와 생산자의 신뢰관계 형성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고, 그리고 저희 집은 뭐 방문도 많이 해주시는데 원차 뭐 농산물을 많이 판매하니까 실제 보면 깜짝 놀랍니다. 실질적으로 고추 이거 수확해서 이 고압 세척기로 세척을 다 하면 이 기계로 하루를 더 말려 주어야 돼요. 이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농사 재배하시는 분들 다 공감하십니다. 왜냐하면 물기가 있고 하면 더 오랫동안 기계로 건조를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왜 그렇게 하느냐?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조건 세척 100% 다 합니다. 세척 100% 다 하고 꼭다리 일일이 손으로 다 제거합니다. 제거하고요. 제거하고 닦고 방간에 갑니다. 정말 수고스럽죠. 그렇지만 우리가 고춧가루 같은 경우에는 1년 내내 드시는 거잖아요. 이거 김장 김치 해놓으면 1년 내내 드시고, 또 고춧가루로 우리가 찌개를 하거나 요리를 할 때 나물 무칠 때 1년 내내 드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농사라는 게 텃밭에 해보시거나 전문가 해보시면 농약 안 치는 거 없습니다. 다 농약을 치지만 농약 쳤는 것만큼 더 깨끗하게 세척하고 그렇게 하면 최상품의 고춧가루가 만들어지고 고추가 수확을 해서 소비자분들한테 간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농사의신 고춧가루, 고추장 고춧가루 많이 주문해 주셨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지금 김장철이 좀 남았습니다. 아직 한 달 정도. 그래서 세물째는 저희가 이야기를 전화를 위에 있는 번호로 주시면 일주일에 한 번씩 방간에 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내드릴 수 있고요. 네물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아직 미리 수확했는 것도 있고 세척도 해야 되고 또 선별도 하고 또 방간으로 가야 돼서 네물째는 사전 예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일찍 영상을 올리냐면 제가 며칠 전부터 네물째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네물째 언제부터 사전 예약을 받냐 해서 제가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연락 주시면 사전 예약 받아 두었다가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